뭐야? 이 아저씨. 야, 저게 뭔 버스인지 알아? 그냥 버스 타러 왔는데요. 멀티버스 버스. 에이, 뭐라는 거예요? 이제 왔다. 문은 닫아야죠. 이제 난 다시 가겠다. 아, 잠깐만, 아저씨! 에? 그럼 이제 아, 맞다. 아, 내가 스킬만 하나 알려주지. 스킬은 왜 필요한데요? 죄를 없애기 위해서요. <laughs> 제가 뭔데요? 메타버스라 그래. 알겠어요. <laughs> 첫 번째 기술은 방어막이다. 방어막. 엎드리면 저절로 방어막이 생성된다. 안 엎드리면 그냥 이렇게 맞는 것이다. 시범을 보여주겠다. 이렇게 안 만든 것이다. 알겠냐? 아, 아저씨! 이게 응? 아, 이제 괴물은 없앴는데 아저씨는 괜찮아. 아, 에이, 아저씨 살아있었네. 이 녀석은 저장된다. 어디에요? 여기에 저장된다. 어우, 날 왜 치냐. 일단 앞으로 가자꾸나. 여긴 어디지? 뭐야? 에? 여기 어디야?
괴물 있어요, 아저씨. 아저씨, 저기 괴물 있어요. 아, 괴물이 왜 세 마리나 되는 거야? 우리 스킬 배웠잖아. 어? 뭐였죠? 어? 어? 방어만 하기잖아. 아, 맞다. 아, 맞다. 까먹었네요. 핑, 핑. 아저씨, 살려주세요. 이게 잠깐만, 뒤로 숨어. 뒤로 숨어. 응. 박치기. 쟤 또 왜? 이 녀석이. 아, 아저씨. 예, 쟤는 뭐예요? 응? 어떤 거? 아, 아저씨. 근데 쟤는 뭐예요? 쟤는 처음으로 나온 보스인 것 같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냥 스킬 계속 써서 이겨야지. 아? 응. 어? 아, 아저씨, 얘 너무 강한데요? <laughs> 뭐야, 아저씨 힘 짱 세. 너무 세요.
뭐야 저 녀석은? 아저씨 쟤 뭐예요? 아! 뭐야 이 녀석. 뭐야? 아니 근데 넌 뭐야? 나? 그냥 같이 싸우려고 왔는데? 그냥 내 친구 해. 아! 아저씨, 아저씨 왜 맨날 당하는 거지? 이 편에서도 당하고 왜 여기서도 당하는 거야? 일단 이 녀석 아주 센 친구인데? 아저씨 너무 세요. 아 맞다, 아저씨 기절했지. 아저씨가 한 마리 떠올려보자. 아 맞다, 거기 괴물 저장고에서 괴물 소환할 수 있댔지. 응. 잘했다, 김도도. 아저씨는 계속 당하네. 오, 이제 괴물을 처음에 보스에 제압했어. 다리는 구워 먹어야겠다. 응, 잠깐. 하나 떼어가야지. 예. 아저씨가 가장 큰 거 먹네. 괴물 다리라 좀 맛없네. 아저씨 내 거랑 바꿔요. 왜 내가 가장 작은 거? 그러니까 너 이름이 뭐였지? 응? 저요? 아, 까먹었어요, 제 이름을. 에? 이름을 까먹는다고?
근데 얘들아, 우리 이제 괴물도 많이 잡았는데 좀 놀러 갈까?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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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그래? 응?
응.
아저씨, 근데 저희 지금 놀러 가자면서 왜 하수구로 왔어요? 어? 어? 놀러 가는 길이 여기야. 네? 놀러 가는 길이 하수구라고요? 일단 가자. 아저씨, 근데 여긴 괴물 없겠죠? 응? 없겠지. 응. 괴물 나오진 않겠지? 여기서? 아! 왜? 뭐 쟤도 괴물이었어요? 야. 아, 아저씨 하수구에서도 당하네. 이게 이긴 건가? 아저씨, 근데 아저씨 뭐 맨날 기절 아니야. 에이, 일어나세요. 일어. 야, 근데 괴물 없애긴 했어? 응, 없었어. 팔 잘라버렸거든. 응? 움직이긴 하는데, 쟤? 아니, 또 아저씨를 때려. 넌 무슨... 뭐지? 아, 잠깐만. 내가 왜 친구들 때렸지? 일단 이 녀석은 좀 막아둬야겠어. 좀 인질로. 이제 아저씨? 아저씨? 이제 가자.
레이싱장인가? 와, 아저씨 잘 찾았네요. 내가 또 재밌는 곳은 잘 찾는 아저씨다. 네, 그럼 멀티버스도. 아, 그건 말하지 마. 일단 너부터 가. 왜 저부터? 너가 가고 싶다며. 내가 차를 좀 만들어줄 테니까 거기 타고 가. 잘라. 야, 김도담. 1등 할 수 있지? 너 지금 어디 있는지 알죠? 김도담 어디 있는지 알죠? 어디 있어? 저 조그만한 차 안에 있어. 아니, 근데 저게 김도담 차라고? 제가 만든 건데 뭐. 응? 곧 있으면 레이싱 시작할 것 같은데요? 뭐야, 날아가는 게 어딨어? 안 돼! 안 돼! 김도담 차! 김도담! 한, 이게 뭔 소리지? 이게 뭔... 아! 뭐야!
김도담! 나와, 차 안에서. 아, 알겠어요. 이 차는 버리고 저 녀석부터 어떻게. 아저씨가 먹히고 있어. 너 옥수수를 하나 빼버린다. 저 녀석 김도다 앞니가 빠진 것 같이 됐어. 이건 나중에 팝콘 해 먹어야지. 아, 그래도 불쌍한데 줄까? 안 불쌍한데요? 고고. 저 녀석 바퀴가 한 개 빠졌어.
도담, 이게 다 가능한 거야?
아저씨, 예, 쟤 좀 센데요? 어? 어? 괴물 또 소환하면 되지. 아, 맞다.
우와, 이제 이 녀석만 있으면 이길 수 있어. 둔둔 두둔. 안 돼, 잠깐만. 안 돼. 아, 대머리가 났어. 안 돼, 김도담. 내가 써야지. 아, 아저씨! 살아나왔다. 주인공은 죽지 않는 법. 야, 근데 우리 아군까지 죽이면 어떡해? 아, 맞다. 아, 맞다. 쟤는 우리 아군이었지. 밥 줘.